자, 안녕하세요. 메카피아 조성일 팀장입니다. 자, 세 번째 예제를 시작하게 되겠죠. 오늘 할 예제는 그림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휴지가 케이스를 하게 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변함없이 제 옆에는 혜선 씨가 나와 있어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어제 우리가 핸드폰 케이스 했었죠?
네.
연습을 좀 해봤나요?
네, 저는 해봤어요. 네.
아, 그래요? 여러분도 해보셨어요? 답이 없으신 거 봐가지고.
대답이 없네요. 네.
<laughs> 그러니까 원래 답은 없습니다. 근데 실제 교육 가면 실제 교육가도 답이 없어요.
어.
아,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상하게 손 들면 뭐 죄 짓는 줄 아나 봐요.
<laughs>
자, 오늘 배우게 될 예제는 여기 있는 휴지가 케이스인데, 지금 여태까지 했었던 돌출 명령을 계속 사용할 거예요.
네.
근데 약간 좀 애매한 포인트가 몇 개 눈에 띄죠?
네.
어디가 좀 애매해 보이죠?
밑바닥인데, 밑바닥이 좀 이렇게 입체적으로.
이렇게 좀 이렇게 똑바로 이제 수직 수평으로 안 올라가고 약간 비스듬히 올라간 요걸 사선이라고 부르거든요.
네. 네.
요거는 여태까지 이런 거는 그냥 사각형이라 이거를 그리기 좀 힘들었죠.
음,
그리고 또 하나 입 모양인데, 입 모양이 이게 입이 똑바로 이제 가로로 쭉 찢어진 게 아니라 이렇게 약간 스마일 마크처럼 이렇게 원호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.
네.
이런 형상을 어떻게 그린지 해봅시다.
네.